아, 환영합니다. 예.
네.
옆에 한번 보시죠. 옆에 한번 보시죠. 찬원군, 뭐 이렇게 셋이서만 이렇게 대결하면 좋겠지만 한 분 더 어, <laughs> 대결에 합류를 한다는 소식을 받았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하. 아. 아, 자꾸 빈자리가 나오네, 자꾸.
의 인생을 살고 계신 분입니다.
어허. 배우인 정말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기대되네요.
네, 편식으로 오셨기 때문에 기대.
진짜 기대된다.
아우, 앞뒤로 호랑이가. 어, 설마. 우와! 우와!
위에 한국화를 그리게 되니까 밤.
아, 진짜 좋다.
이루신 거예요?
네네네, 맞아요.
이 살면 여유로워질 것 같아요, 진짜.
하나
우와!
버터를 아
아, 이건 박수 나오죠, 당연히.
됐어.
로망을 이루신 거네요.
네, 맞아요.
아.
네.
어?
금방 따온 깻잎이에요.
깻잎이 만나면 키위.
네.
와. 어, 잠깐, 그 정도의 맛이 나요?
네.
깻잎 지금 씻으시는 거예요?
소독하는 거야?
네, 손 붉어진 얼굴을 좀 하얗게 만들어줘요. 미백 효과가 있어요.
진짜?
제
정말 털털하시네요. 내 이름 대고 그냥 먹으래, 먹고 싶을 때 돈 내지 말고.
그거 하나 얻어먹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으니까 애들이 완성이 표구를 해야지 완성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표구가 진짜 중요해요.
음, 진짜.
일테면 이렇게 그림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나 벌게 해드려야 되겠다. <laughs>
아, 더 값어치로 올려드려야겠다. 아, 네.